3패 때 탱자리가 여기가 되면은 계단 제일 아래 칸을 본진 잡을게요. 제일 아래 칸 본진 해주시고
심장에서 서늘한 죽음의 손길이
뛰시고 계단 중간까지는 오셔야, 예, 소환님까지 오세요. 그럼 안 맞습니다. 오케이, 다시 가시고
필멸의 존재여, 한심한 마법이 널 배신할 테니
오대님 전발을 자, 패스님이 먼저 좀 해주시고,
끝이다.
그리고 동진님 봉화 대상분한테는 반드시 소생 넣어주세요. 자신이 걸리면 자신한테 넣고. 계속 가지 마세요. 꽝 가시고 이제 3시 쪽입니다. 위치만 알려드릴게요. 보시고 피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11시 쪽에 폭탄 떨어집니다. 11시 쪽 됐고요. 자, 같은 자리 약간 앞쪽이에요. 그 다음에 2시 쪽 탱일 가시고 탱일 가시고 딜러분들은 깨고 갑니다. 오케이. 지금 뽀대님이 전발이 안 들어갔나요?
필멸의 존재여,
바꿔 누우신 건가요?
널 배신할 테니.
팅이구나, 얘. 아예 팅이시네.
심장에서 죽음의 손길이 느껴지느냐?
끼세요. 소환진 잘 깔아 놓으셨네요.
필멸의 존재여, 그 한심한
해방된 마법 확인하세요. 동진님 지금 걸리셨거든요. 큰일 한번 탱컷만 주시고, 그리고 쉬시고, 한 8초 정도 있으시다가 또 한번 크거든 주시고,
여기가 끝이다. 아무도 살아남지 못하리라.
뒤로 빠져주시고, 소환진에서 대기. 자, 봉화 내려가시고, 동진님도 내려가시고요. 자신한테 소생 걸어주시고, 두 분 같이 서면 안 돼요. 좋아요. 좋습니다.
1시 쪽, 폭탄 1시 쪽, 그 다음에 11시 쪽, 그 다음에 12시 정면이네요. 자, 탱일 나가시고, 고대님 오셨네. 이따 봉화 때 전발을 갈게요. 고대님은.
괴로워하라, 필멸의 존재여. 그 한심한 마법이 널 배신할 테니. 현장에서 서늘한 죽음의 손길이 느껴지느냐? 괴로워하라, 필멸의 존재여. 그 한심한 마법이 널 배신할 테니.
아, 렉이 심하다고요?
자,
자, 3페이지 들어갔습니다.
자, 3패 들어왔습니다. 원거리 본진 자리 잡으시고, 오케이. 예, 역삼 네모 그 자리 가요. 자, 빗불님 왼쪽으로. 예, 좋아요. 그 자리 good.
괴로워하라, 필멸의 존재. 그 한심한 마법이 널 배신할 테니.
뭐 알아서 가시니. 얘기도 안 해줬는데.
현장에서 서늘한 죽음의 손길이
자, 3파.
빠지세요, 뒤로. 길 중지하고 빠지세요.
느껴지느냐?
빠지셨다 다시 붙으세요. 됐어요. 누더기님 왼쪽. 오른쪽으로 또 가셨네. 됐어요. 오른쪽에 그냥 가셨어요, 지금.
자, 체스 들어오고.
51분님 왼쪽, 예, 가셨고요. 전발 들어가기가 참 애매하네. 그래도 갈게요. 중신 감사합니다. 애삼님 오른쪽 가시고, 냉기 봉화 딜 좀 지원이요. 근딜분 한 분 지원 좀 부탁할게요.
괴로워하라, 필멸의 존재.
빗불님 왼쪽으로 미리 가시고,
그 한심한 마법이 널 배신할 테니.
세수만 더 버텨볼게.
원거리 오른쪽 봉화 지원
나가고.
서늘한 죽음의 손길이
셋이 나가.
뛰시고요.
느껴지느냐?
이번에 좌측 거를 원거리 봉 좀 같이 깨주세요. 한랴 오른쪽 빠르게 좀 깰게요. 됐습니다. 원거리 딜 가시고, 자, 디버프 보시면서 잘 뿌려주세요. 애삼님 왼쪽.
그렇지.
조금 너무 가까이 가시네. 탱크 쪽으로 너무 가까워요. <laughs> 사찰님 오른쪽. 자, 다 잡았습니다.
자, 10집착.
조금만 더요.
10집착 들어와.
조금만 더요. 자, 사찰님 거 깨주러 가고요. 미녀 왼쪽. 자, 원거리는 그냥 딜. 수고하셨습니다.
자, 얼음
자, 봉화 깨주세요. 깨주세요. 죽어요. 깨주세요. 깨주세요.